안녕하세요. 팀넘나입니다. 구월 이십일일 KBO 국내 프로야구 총 다섯 경기 중 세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. 프로토 칠십칠 회차 대상 경기이고요. KBO 경기는 시간 관계상 랜덤으로 뽑은 세 경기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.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코멘트와 픽 혹은 KBO 말고 다른 리그, 다른 종목 코멘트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 있으시거나 궁금사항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어제 말씀드린 내용은 자, 놀린이나 놀린이나 파논이나 육, 칠 이닝 일, 이 실점 퀄스플 달성. 허나 경기 끝나고 보니 스코어는 빵 대 이, 타이거즈 팔 연패, 구 연패였는데 어제 놀린 칠 이닝 일 실점은 맞췄어요. 계산된 범위 안에 딱 들어왔죠. 근데 스코어는 어, 어땠어요? 누가 알았을까요? 기아 불펜에서만 십 점이 날 줄. 어제는 그것도 이제 잔여 이닝이라고 해봤자 놀린이 칠 이닝 먹었는데 잔여 이닝 남은 거라고 해봤자 그 잔여 이닝 동안 십 점이 날 줄 누가 알았을까요? 어제는 진짜 타팀 팬인 제가 봐도 놀랄 노자 그 자체였네요. 그 골을 보고 나니까 오늘 경기도 기아로 볼 수가 없죠. 자, 파노니의 호투? 예, 가능하겠죠. 놀린이 그랬듯이 육, 칠 이닝 일, 이 실점. 근데 이것도 모자라다, 모자라다는데 어떻게 배팅하나요? 물론 뭐 그래도 그 와중에 필승조를 맡겼으니 오늘은 다를 겁니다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불펜에서 십 점은 선을 넘어서요. 자, 매 경기 총력전을 할 수는 없어요. 근데 너무 쉽게 게임을 던져버린 여파. 선발이 칠 이닝 일 실점 해줬는데 그런 게임에, 그런 게임을 던져버린 그 여파. 그것도 칠 연패 중인 팀이 하루빨리 연패를 끊어야 되는 팀이. 야구는 흐름인데 흐름을 바꿀 그게 안 보였습니다. 기아에게서. 때문에 오늘 필승조가 있건 없건 간에 기아 그냥 안 봅니다. 안 봐요. 그래도 언더는 다시 봐주려 합니다. 예, 어제 결국 언더는 안 났지만은 어제 그 꼬라지 나고 오늘도 십칠 점까지는 안 나겠죠. 이렇게 봅니다.
어? 배당 왜 이렇게 됐지? 심지어 엘지가 역배네요? 아, 이거 바뀌고 바뀌어서 그렇게 됐나 보다. 엘지가 역배? 오히려 좋죠. 예. 파노니 칠 일 일 실점 호투하라고 하십시오. 이기는 거는 못 이길 테니까. 그런 이기려는 의지가 없는데 어떻게 이긴다는 건지. 자, 불펜에서의 균열을 타자들이 메꿔버리면서 경기 잡아버리, 잡아버리는 두산이네요. 확실히 한 방만은 여전히 있는 타선입니다. 뭐 짜임새를 언급했, 뭐 두산은 한 방, 엔씨는 짜임새 이렇게 언급하고, 그래도 짜임새 쪽으로 보는 게 조금 더 솔리드합니다라고 했는데 그 말한 게 민망할 정도로 엔씨 타선은 맞아나가지 않았고요. 이러니 결국 또 박민, 엔씨는 박민우에게 달렸다고 보는데, 자, 현재 없는 선수를 얘기한다는 건 즉 지금 팀이 안 풀린다는 반증이겠죠. 자, 엔씨의 초반 찬스 못 살리면서 후반에 무너진 반복되는 패턴, 그럼에도 할만했지만 버리는 운영을 하는 감독 대행, 그럼에도 또 다시 두산이 역배. 아니 지금, 아니 지금 엔씨가 두산 상대로 뚜렷이 앞서는 부분이 있다면, 예? 있느냐면 답이 바로 안 나오는 상황이에요. 근데도 원정에서 받는 정배당, 이거 저는 전혀 메리트가 없어 보이거든요. 반대로 두산은 뭐 때문에 두산이 할만하겠, 아니, 두산, 아, 할만한 수준에서 원정에서 정배 받으니까 메리트가 없다는 거예요. 할만한 수준이 아니고 확실히 이 부분이 앞서서 이기겠다. 그렇게 봐야 정배를 볼 수 있는 거죠. 어제 같은 경우는 두산 상대로 불펜에서, 불펜 싸움에서 확실히 앞서기 때문에 핸디까지는 양보 못하겠지만 그래도 일반승은 엔씨로 봅니다. 이렇게 접근을 했던 거였는데 어제 경기 보고 나서는 그마저도 깨져버렸어요. 근데 또 정배당 받아요. 두산은 할만한 상황에서 홈경기 역배당 받는다는 거, 이거 하나만으로도 가치가 있어서 배팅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넉넉한 역배덕에 두산은 과부하와 걸린 불펜에서 낼 세금을 이 프렌으로 메꿔서 낼 수도 있고요. 굳이 엔씨 쪽으로 공략의 여지가 저는 없다고 생각하네요. 아니면은 이 세금 낼 거, 세금 낼 게 두렵다면, 정 두산의 뒷문이 불안하다면 다득점 쪽으로 가셔도 되고 취향껏 공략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정 진짜 두산, 두산이 낼 세금이 불안하다면은 다득점 충분히 낼 만한 빠따라는 거 보였잖아요. 이렇게 픽 추천드립니다. 우선순위는 이쪽을 일 순위, 이 순위 두시던지 아니면 이쪽을 일 순위, 이쪽을 두시던지 그거는 취향껏 고르시고 제가 드린 픽은 요 픽입니다.
아, 키움 승도 나지 않았고 언더도 나지 않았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요키시가 무슨 상관이며 안호진이 무슨 상관일까 싶은 와중에 나오는 한현희. 한현희. 한현희도 요 근래 들어 잘해주긴 하지만 요키시 안호진도 상관없는데 한현희가 눈에 차지 않네요. 어제 대패를 보고 나니깐요. 반면에 삼성은 분위기 잘 이어나갑니다. 선수들을 일면 일면, 뭐 오늘 선발 투수인 백정현부터 뭐 김상수, 강한울, 강민호 등 살아나는 거, 일면 일면이 살아나니 팀이 살아나는 거죠 뭐. 그리고 뭐 결과론적인 얘기지만은 해당 선수들 이 부진할 때 나름 부진의 이유도 있었어요. 특히나 백정현 같은 경우 심했죠. 부상 여파에 뭐 코로나도 있었고 이제 시, 심했었는데 이제 보세요. 작년에 공 막 슬슬 보이잖아요. 근데 그럼에도 받는 키움의 정배당, 이거는 배당 보고 결정 확 내렸어요. 이거는 제가 삼성 역배 꼭 가져가시라고 말씀 못 드려도 키움에 어떤 가치가 있는지 여쭤보면서 일단 키움 패스를 권하고 싶은 경기예요. 근데 승무패 경기가 아니고 승패 경기에서 키움 패스하면은 결과는 뭐 뻔하죠. 삼성을 패, 패스하거나 삼성 역배를 공략하거나. 요렇게 마무리를 잡았고요. 이상으로 구월 이십일일 KBO 국내 프로야구 총 다섯 경기 중 세 경기 분석 프리뷰 마쳤고요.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두 경기 분석 프리뷰라든가 다른 종목 다른 리그 경기 분석 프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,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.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